네, 유한양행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십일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어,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전체적으로 시장이 굉장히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근데 확실한 이유가 지금 두 가지가 좀 반영이 되면서 나타난 증상인데, 오늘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약하락세로 마무리를 해줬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 매물대에 걸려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참 다행이에요. 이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많이 가라앉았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도 이 자리를 지지해준다, 지금 이 박스권을 계속해서 유지해준다라는 거는 어, 사실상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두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셧다운입니다. 어, 시월 일일에 시작된 이 셧다운이 아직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얘는 셧다운 역사상 최장 기록을 바로 앞둔 굉장히 긴 기간이거든요. 이게 이걸로 인해서 이제 미국의 시월, 이 시월 구인 건수가 사 년 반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하면서 전 세계 시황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려줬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측하면서 큰 돈을 벌었던 사람이 있는데, 이게 이제 헤지펀드 매니저 마이클 버리죠. 네. 이 미국의 에이아이 대표주인 이 팔란티어에 대해서, 이 팔란티어의 주식에 대해서 이 대규모 공매도 포지션을 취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또다시 이 에이아이 고평가 논란이 제기되면서 전체적인 이 기술주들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나스닥이 폭락을 하죠. 나스닥이 폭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미 증시의 영향을 지대하게 받는 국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그래서 뭐 삼천팔백 후반까지 갔다가 다시 뭐 사천 이상으로 올라와 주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오늘 국장 매도 사이드카까지 발송, 발동을 하면서 공매도 세력을 좀 견제까지 했지만 어, 역부족으로 계속 빠지는 추세를 만들어 줬습니다. 어, 오늘 상당히 위험했던 거는 사실 이제 서킷 브레이커죠. 작년 팔월에, 작년 팔월에 이제 코스피 지수가 팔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이 됐는데, 어, 뭐 엔화 가치가 이제 급등하고 미국의 높은 실업률 수치, 이 실업률 수치로 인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고조되면서 나타난 증상이잖아요. 그게 지금도 충분히 나올 수 있었다. 오늘도 정말 나올 수 있었던 정말 완벽한 조건이 갖춰지고 오늘 뭐 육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왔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조정이 나올 만한 구간도 맞았던 게, 코스피의 상승세가 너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이 과매수 구간에 과매수 구간을 상당히 오래 지속을 해줬어요. 그래서 매물대가 계속해서 포화 상태를 이뤘죠. 또 주가가 전체적으로 오르니까 제대로 된 매수 구간이 없이 계속해서 선반영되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강한 하락이 나왔을 때 움직이는 집단이 있어요. 물론 우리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이게 타격이라면 타격이죠. 코스피가 그렇게 올라가고 코스닥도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유한양행 이 박스권에서 계속 벗어나질 못하고 있으니까. 근데 좋은 점은 지금 어제 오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 그리고 추세 전환을 반복하고 있다. 그러니까 중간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오늘 나온 매도세로 인해서 알에스아이 지수 오십 이하로 떨어지면서 어, 상당히 좋은 매수 포지션을 가질 수 있게 되라는 거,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하락이 나오고 이제 움직이는 그런 집단은 바로 외인입니다. 자, 여러분, 상승세에 계속 이렇게 오르면 이게 올바른 상승 추세일까요? 아니요. 상승 추세는 늘 이런 식으로 등락을 반복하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이런 완벽한 하락이 나왔을 때 외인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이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매수 포지션을 잡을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은 언제냐? 요 다음 캔들이에요. 다음 캔들, 다음 캔들. 내일이죠. 목요일. 네, 보통 외인은 목요일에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체가 외인인 거를 알아버린 이상 어, 내일 오전장부터 좀 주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추세가 이렇게 급격하게 바뀌게 될 거예요. 만약에 내일 외인이 매수세가 들어온다 하면 이런 식으로 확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평선이 상당히 모아져 있기 때문에 이 확산을 시작하게 된다, 어, 확산을 시작하게 된다면 어, 매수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지금 오랜 기간 이렇게 거래량 추세 전부 다 묶어두고 있기 때문에 네, 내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 확실히 나와주면서 올라갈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삼성전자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오늘 코스피의 대표 종목인 삼성전자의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어 그게 거의 다 외인입니다. 외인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오늘. 그래서 외인의 자금이 풀렸다. 시장 전체의 외인 자금이 좀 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 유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외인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매집을 이어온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상 내일이 정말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가 급격히 바뀔 때는 이런 식으로 등락을 반복하는데 어, 외인들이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이 고저 차이, 즉 차익을 이용해서 이런 이익을 실현하게 됩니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단기 매매를 지속하는 거죠. 그럼 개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개인들은 어, 외인은 이제 손실을 보지 않고 매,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내는데, 개인과 외인은 반대 포지션이죠. 그러니까 외인이 계속해서 수익을 낸다 그러면은 개인은 네, 절대적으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구조가 그렇게 돼요. 구조상으로. 그래서 대부분의 주주님들은 어떤 걸 선택하느냐, 여기서 사서 이렇게 매매를 지속하는 이런 포지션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둬요. 존버를 택합니다.
사놓고 그냥 버티기만 해요. 여기까지 올라가겠지 하고 버티다가 오늘처럼 나오면 굉장한 손실을 내는 겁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정말 무기력하게 손실을 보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 이런 흔들기, 그러니까 외인들이 흔들어주는 이런 것들까지 합해서 외인들은 계속해서 매매를 하니까 이 수익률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남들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때 그냥 삼 퍼센트의 수익이 났을 때 외인은 그냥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고요. 만약에 이십 퍼센트의 큰 수익을 봤다? 그러면 외인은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개인이지만 개인처럼 거래를 하는 게 아니다. 외인과 같이 움직여야 돼요. 그렇게 해서 기존 수익의 여섯 배, 일곱 배를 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는데 이 기회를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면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대응이 빨리빨리 가능하지만 방송을 놓치시게 되면 오늘과 같은 정말 뼈아픈 손실을 보게 될 수도 있어요. 자, 오늘도 그냥 버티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집에 있더라도 사실 방송을 놓칠 수도 있는데 그럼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조금 방식을 바꿔서 어, 아예 숟가락을 들고 어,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원래 제가 방송에서 알려드렸었는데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 어, 제가 좀 몇 날 며칠을 좀 고민하고 고심해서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어, 그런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방을 만들었더니 뭐 공개로 돌려놓으니까 이제 너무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영업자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냥 제가 비밀번호를 좀 막아놨어요. 아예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다 내보내고 아예 지금 새 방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 제 개인 번호 좀 하나 띄워놓을게요. 잠시만요. 네, 여기 위에 보시면 공일공, 아, 지우고 공일공 사구삼팔 팔이사삼. 네, 이 번호로 그냥 유한양행이니까 간단하게 그냥 유한으로 할게요. 유한. 네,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어, 제가 바로 방에 입장시켜드려서 어, 매매 타점 직접 보시면서 바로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직접 방에 좀 입장 빨리 시켜, 시켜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걸 방송으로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좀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는 게 좀 훨씬 더 빠르고 도움이 좀 될 것 같더라고요. 아, 다시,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구삼팔, 공일공 사구삼팔에 팔이사삼.
이 번호로 네, 유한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시켜드려서 이 매매 타점 직접 보시면서 바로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리포트나 이런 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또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네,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유한양행 말고도 나는 다른 종목도 좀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보시면 영상 아래에 설명란이 있어요. 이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요 링크 눌러보시면은 상담받고 싶은 종목 쓰는 칸이 있는데 거기 써서 어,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가성 따로 바라는 거 없고요. 네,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아, 그냥 요 채널, 제 채널 있죠. 네, 지금, 지금 보고 계신 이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 좋아요. 네, 요것만 좀 부탁드릴게요. 요 정도는 제가 부탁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간혹 몇몇 분들이 좀 물어보십니다. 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고. 근데 제가 원래 주식으로 빚만 한 삼억 있었어요. 진짜 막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도 아무도 없었고, 저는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좀 너무 서러웠어요. 네, 서러웠죠. 벌써 한 칠, 팔 년 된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우연한 기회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제 저와 같은 사람들이 나오지 않게끔 도움을 드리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어요. 음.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주식은 혼자 하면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 재미도 없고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들도 정말 필요한데, 그래야 이제 같이 돈을 벌면서 되게 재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혼자는 네, 하지 마세요. 정말 개인 트레이딩은 정말 너무 외로운 일입니다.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귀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네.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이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거예요. 제가 한 팔 개월이나 지켜본 이 바이오 종목인데 추세 전환 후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거래량 이렇게 잠가버립니다. 거래량 잠가버리고 조금씩 반등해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다시 하락 매집해주고 그 이후로 또 계속 흔들면서 거래량 완전히 죽여놓고 매집 이어가다가 이제 개매들 다 털리니까 어떻게 돼요? 우횡보하면서 이렇게 박스 만들어주면서 이 매집을 계속 이어나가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굉장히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인데 왜 제가 이걸 팔 개월이나 지켜봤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이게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입니다. 비만 치료제, 이 바이오주죠. 역시 바이오주입니다.
자, 근데 모습을 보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확 늘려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한 번씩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을 또 진행을 합니다. 여기도 상승 매집이고요. 자, 그리고 거래량 확 죽이면서 어떻게 돼요? 또다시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죠. 이런 식으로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흔들면서 거래량 살짝 유지시켜 주면서 어, 또다시 상승 매집. 그리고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자, 우행보하면서 거래량 다시 없애고 물량 끌어모으고 있죠. 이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바로 다음 이 바닥 재매집하고 거래량 완전히 폭발시키면서 칠백이십 퍼센트가 상승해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물량 털고 나오는 모습. 이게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돈을 절대로 잃을 수가 없다. 근데 이 패턴을 알지 못하면, 이 전체 뭐 상승 매집하고 하락 구간에서 매집하는 이 패턴을 절대 알지 못하면 절대로, 정말 절대로 이 개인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런 움직임 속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 변동성 큰 거에서 개인들은 버틸 재간이 없어요. 절대로 버틸 수가 없어요. 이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에이비엘 바이오, 최근에 급등한 종목이죠. 자, 역시나 거래량 한 번씩 이렇게 눈에 띄게 한 번씩 툭툭 거래량 건드려 주면서 상승하고 하락하고를 반복하죠. 이게 전부 다 매집입니다. 상승 매집하고 하락 매집하고. 자, 그 다음에 거래량 터졌을 때 이 반등 폭이 그렇게 어, 반응이 막 그렇게 엄청 세지 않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개미 다 털렸구나 그렇게 싶으니까 어떻게 돼요? 마지막으로 한번 딱 털어주고 바로 하락세에서 바닥 매집한 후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오백삼 퍼센트 먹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작업들이, 이런 작업들이 이 바이오 섹터에서 현재 바이오 섹터에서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팔 개월간 지켜본 결과예요. 그리고 이번 차례가 바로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 종목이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인벤티지 랩이나 뭐 에이비엘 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이 어때요? 엄청 길죠. 거래량은 완전히 바닥 내놨고, 자, 이제 다음 주면은 폭등이에요. 다음 주는 폭등입니다. 다음 주. 이 매집 기간이 기니까 앞선 뭐 칠백이십 퍼센트였죠. 그리고 뭐 오백삼 퍼센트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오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인지 제가 확인은 해야 되니까 어, 화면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삼팔에 여기 팔이사삼 번 여기로 선물 이렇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아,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볼 때 한 팔백 퍼센트 이상은 갈 것 같긴 한데요. 어, 세력이 이제 순간 다 빠져버리면 오히려 우리가 물릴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내겠다 라고 생각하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욕심내다가 물리지 마시고 그냥 안전하게 한 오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깔끔하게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삼팔 팔이사삼 빨리 사삼 팔이사삼 여기로 선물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선생이었습니다.